사랑하는 성도님, 병원 검사 결과를 기다리는 일주일이 너무 길고 불안하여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심을 깊이 공감합니다. 이 염려를 주님께 맡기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시겠습니까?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. 빌립보서 사 장 육, 칠 절입니다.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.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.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. 이 말씀이 바로 지금 성도님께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님, 오늘 말씀은 우리가 염려를 하나님께 맡길 때 모든 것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이라 약속합니다. 알 수 없는 결과 앞에서 두려워하기보다 모든 것을 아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맡겨드릴 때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이제 성도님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하는 주님, 검사 결과를 기다리는 성도님의 마음에 주님의 평안을 부어주시고 모든 두려움을 물리쳐 주옵소서. 어떠한 결과가 있든지 주님의 선하신 뜻 안에 있음을 믿고 감사하며 담대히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주님의 크신 사랑과 평강이 성도님의 삶 가운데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. 아멘.